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본원이 대표 발의하고 김영균, 권한나, 김현채, 정미영, 김태훈, 김현주, 오봉구, 최정희, 강선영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안의 이유를 말씀드리면 의정부시 관내 지식기반 산업 등과 관련된 기업의 육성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기업 활성화의 근거를 마련하고 지식산업센터 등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산업집적법 시행령에 따라 산업단지 밖에 시장이 인정하는 사업에 대해 지식산업센터 입주가 가능한 업종을 지정할 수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유로 본의원은 전반기 자치행정위원회 위원으로서 지식산업센터 업종 코드 확대 및 세금 지원 방안 등을 요청해왔으며 부서에서는 업종 점수조사와 함께 지원 방안 모색을 하겠다는 답변뿐이었습니다. 본의원이 조례를 준비하고 부서의 협의를 거치는 과정에서 68개 업종이 확대 고시되어 다양한 산업들이 입주 기회를 얻게 된 점은 고무적인 일이라 생각하지만 규제 완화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의원 발의로 입주 가능한 기업을 규정하려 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입법 검토 중에서 고시문이 나오면서 업종을 규정하는 조문은 삭제했지만 안 제5조 2항을 통하여 시장이 지식산업센터 입주 가능 업종을 지정하는 경우 시의회의 의견을 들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하며 특히 향후엔 확대된 업종을 다시 규제하는 행정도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시의회와 이해관계자 등의 의견 청취 절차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금리, 부동산 경기 악화 등의 사유로 투자자들의 무덤이라는 보도자료까지 나올 정도로 지식산업센터에서 기업 활동을 영위하기가 매우 어려운 실정입니다. 아쉬운 점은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되기 위해선 좀 더 적극적인 행정을 통하여 한두 발 더 빠르게 기업 지원 방향이 수립되고 시행되어야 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지방세 특례 제한법을 통하여 지식산업센터 등에 대한 지방세 감면 규정이 있어 기업 지원을 위한 적극 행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과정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본의원이 이번 조례를 바탕으로 의정부시 지식기반 산업 등에 대한 육성과 지원을 통해서 다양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지식산업센터 등의 경쟁력 강화를 통하여 기업 인부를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지원책이 마련되길 바랍니다. 또한 지금이라도 지자체 차원에서 지방세 감면 대상 및 소급 적용 검토 여부를 면밀히 검토하여 지식산업센터 등에 입주하고 있고 입주하게 될 기업인들에게 의정부시가 기업하고 싶은 도시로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정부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